각 좀 잡고 할게요. 이거 봐, 스킨 봐. 그냥 좆다 세잖아요 지금. 와, 뭐야 이거? 나 이거 처음 처음 봐. 처음 써봐. 와, 이 계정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나 이거 처음 봐. 아닌가? 이거 많이 본 건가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? 진짜 카밀 킬 주면 난 진짜 게임 안 해.
우와,
머리통 찍어버리기! 더블 킬 바로 가. 보여줘. 헤카림 보여줘. 헤카림 보여줘. 머리통. Good.
처치했습니다.
머리통 오 초. 머리통 오 초. 여기까지. 오, 시원한데 우리 팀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오우, 진짜 존나 느리다. 왜 이렇게 느려? 이게 빡겜이에요. 스펠 확인이요. 음... 못 봤습니다. 스펠 안 쓴 것 같은데 아무도? 못 봤습니다. 제가 꿀팁 알려드릴게요. 평타 이렇게 치세요. 패시브가 쌓이잖아요. 착취랑. 착취 딱 쌓였을 때 뺨 한 대. 막타 먹고. 얘는 먹어야 되잖아요. 머리 찍고. 다시 평타. 얘 이 찍었거든. 아니다. 그냥 얘기 안 하면서 할게요. 그냥. 머리 찍어버리고. 아, 근데 스킨 좀 약해 보이는데 이거? 으아. 응? 춤을 춰? 춤을 춰? 전기고문. 전기고문. 간 빼먹기. 간 빼먹기. 간 빼먹기. 아, 근데 좀, 아, 좀 괜찮아요. 한 번쯤은 괜찮거든요? 괜찮아요.
근데 정글러님이 할 줄 아신다 게임. 간 빼먹기
적을 파괴했습니다.
보여줘. 우리 팀 보여줘. 헤카림, 헤카림, 헤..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태현 너의
더블 킬.
<laughs> 탑프로를 지성 한번 쳐주세요. 좀 살짝 화났거든요 우리 팀이. <laughs> 이럴 때 지성 한번 치고 게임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. 이거 팁 드리려고 이 상황까지 만들어 봤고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재미없잖아요 그냥 게임 막 진행하면. 그쵸? 이런 거 평타 캔슬 해가지고 그냥 부셔버리고 간 빼먹기로 푸시해주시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잠깐만, 헤카림이 화났다 지금. 큰일 났다. 사과 한 번 더 해야 될 수도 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 Nice 우리 팀. 이게 한 번에 지워버리기.
학살 중
아, 템 너무 잘 뜨긴 했는데, 근데 전 제가 보여드릴게요. 평타 간 빼먹기.
처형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수학의 낫을 이럴 때는 사주는 것도 괜찮아요. 이러면 이제 이 데스 한 거 전 복구한 거예요. 아니, 수학의 낫을 백 개 쌓잖아요. 그럼 전 이 데스 한 거 별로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. 그대로 바로 이 데스 없어지고 영 데스로 시작하는 거죠. 수학의 낫을 사셔야 돼요, 일단 기본적으로. 그리고 대포는 꼭 먹어주셔야 되는데 경험치는 꼭 먹어주세요. 먹었어요. 그리고 렉사의 위치가 안 보이잖아요. 여기서 한 번 더 죽으면은 혼나요 진짜로 이거는. 아, 랩 차나는 것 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간 빼먹기일 때는, 상태일 때는 계속 간 빼먹어주세요. 이렇게 압박 주시고 간 빼먹어요 또.
무모하군.
아 근데
내가
카밀 미야, 카밀 미야, 카밀 미야, 카밀 미야, 카밀 미야. 여기서 카밀 움직여서 킬 나면 진짜 그 판은 없어지는 거예요. 그냥 그대로. 아시겠죠? 항상 미아핑 잘 찍어주시고. 육 렙이잖아요?
우리 모두는 야생의 핏줄이다. 음.
일단 감...
지금 받아치는 거야? 어리석긴.
네, 근데 게임을 조금 안 했어요 최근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어, 부끄럽네.
평화 작전은 너무 싫다는
어, 아깝다. <clears throat> 방금 궁을 좀 일찍 썼으면 킬각이긴 했어요. 아, 근데 <laughs> 이제 시작이에요. 이제 집 가면 템이 맞춰지거든요. 이제 시작이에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수확에나 지금 스물세 개나 수확했죠? 여기서 광해검.
소용없다.
이러면 카밀 이제 숨도 못 쉬죠. 그리고 제가 top에서 어그로 끄는 동안 bottom이 또 해주고 있으니까 지금 일단 도망가세요. 네, 볼리베어 강이죠. 볼리베어 겸 top 겸 뭐 리그 오브 레전드 겸 뭐 다 있는 거죠 뭐. 저는 다 바로 가, 바로 가. 보여줘, 보여줘. 하나만. 이런 식으로 양보도 하시고 팀원들한테. 예? 막 킬 먹겠다고 달려드는 거 별로 좋은 습관은 아니에요 그게.
언제나 최고의
머리통 찍기. 머리통, 머리통, 머리통 찍기.
난 먼저 가서 끝낼 거야.
뭐 이런 식으로 따는 거고. 아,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어려운 건 아니에요. 어려운 건 아니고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딴다 이런 거 보여드린 거고. 머리통 찍기랑 간 빼먹기를 잘 활용하셔야 돼요. 오케이?
제압되었습니다.
머리통 찍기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고. 어려운 건 아니에요. 어려운 건 아니고 그냥 썰 이거 하나 뜯어주시고. 지금 수확에나 사십구 개, 그리고 이거 포방까지 하나? 이러면 끝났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 하... 콤프라이트 다운이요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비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케이티 숙소인가요?
아, 네, 숙소예요. 열 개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정글이 좀 힘드네. 확실히 정글 차이가 좀 아니다. 이거 카밀 미드 갔어요. 카밀 미드 갔어요. 카밀 미드 갔어요, 선생님. 카밀 미드 갔어요. 카밀 미드 갔어요. 이거 보세요. 암, 이제 그냥 근처 오지도 못해요. 볼리베어한테. 오면 죽거든 그냥 바로. 어? 전령이 있나 혹시 헤카림형? 뭐야? 다이브 하실 분.
제압되었습니다.
헤카림형. 헤카림형 어때요 형?
적 더블 킬.
합 한번 맞추고 싶은데 헤카림 형이랑. 헤카림 형 합 한번 맞추고 싶은데 어때요?
적 triple kill.
괜찮죠? 괜찮죠? 오케이. 합 한번 맞추죠 헤카림 형.
인간 생존은 내 생존.
이렇게 머리통 찍기로 마무리 해주시고 전령을 쓰는 것도 감사합니다. 씨에스는 제가 수학의 낫이라 좀 민감하거든요 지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지금 괜찮아요, 우리 팀원들. 괜찮아요.
이렇게 머리통 찍기로 마무리해주시고, 얘도 찍어주시고, 이렇게 머리통 여기까지 일산 들어오니까 일단 전 간 것 같아요. 프라이트 형, 프라이트 형, 콤프라이트, 콤프라이트, 평큐, 평큐. 음, 색깔 한 개 감사합니다. 예, 끝나긴 했어요. 볼리베어 이렇게 크면은 못 막아요. 어, 근데 수학에는 삼십사 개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나긴 했다, 게임 이거.
곧 포탑 방패가
얼건, 얼건도 괜찮은데, 근데 또 이제 볼리베어는 저는 탱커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. 그래서 뭐 얼건 이런 거 안 가요, 저는. 힘으로 찍어 누르기 때문에 항상. 트위치 형 조금 한번 하나, 한번 한마디 할 때 되긴 했거든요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리치 형이 한마디 하네. 머리통 찍기 후에 평타 마무리. 없나? 나도. 아, 근데 소리 좀 들렸으면 좋겠긴 하다. 소리가 조금 안 들리네. 제가 오라고 했었는데. 오케이. 조금 세네요. 전 혼자 잡을 줄 몰랐어요, 일단. <laughs> 제가 좀 세네요.
노궁이거든요, 노궁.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운 챔피언은 아니에요, 볼리베어가. 이런 식으로. 어? 새끼가
제압되었습니다.
정글 다 빼먹어 주시고. 음. 수확이나 다섯 개 저거 메꾸고 갈게요. 제가 없을 때는 싸움을 조금 안 해주시는 것도 괜찮긴 한데, 이천오백 원 있거든요, 형님들. 전령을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욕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. 탁월한 선택이십니다.
아군이
보인데 보다가 죽으셨구나. 아이고, 화가 잔뜩 나셨구나. 이 판은 중무도를 갈게요. 좀 캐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서. 얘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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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찍기. 오? 시원한데? 으아! 예? 간 빼먹기로 그냥 머리통. 어, 근데 이것도 간 빼먹기가 아니라 머리 찍기인데? 두 번째 거는 머리 찍기다, 이건. 이런 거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깨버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리산드라 노텔이죠? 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게, 그러니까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은 다 똑같이 할 수 있는 거예요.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카밀은 죽었죠, 이러면. 여기까지, 그러면 여기까지. 아이고, 이거 트위치님 선 조금 잠깐만요. 아이고, 집 가서 중무 사오면은 이제 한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하는 건지. <clears throat> 빨리 빨리 빨리.
먹구름이 몰려온다. 음, 야생에 대항하는 자, 불운이 닥치리라.
아, 근데 카밀이 <clears throat> 라인을 잘 미네. 시원시원하게. 중무 다음 템이요? 고민 중. 중무 다음 템 기사지 갈까? 쿨감 사십 맞추고 싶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 거는 그냥 디테일 바로 써주시고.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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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스마를 또 써버리면 어떡해요 형님. 와우 와우! 오케이. 아니, 스마로 제거 막 타먹었다니까요. 물론 우리 팀이니까 괜찮은데 좀 아쉬운 플레이였다. 이거는 그냥 두건 하나? 어때요 지금? 아까 그 이 데스가 의미가 있는 것 같았나요? 예? 아까 그 이 데스가 의미가 컸어요 지금? 어떠세요 지금 제가 이렇게 한 거 봤을 때는? 아무런 의미가 없단 말이야. 아무런 의미가. 수학의 낫으로 다 채워진 거예요 그거는 이 데스는. 근데 지금 싸우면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형들? 갑자기 우쭐해진 게 아니고요. 원래 우쭐했고요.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알려드리려고.
뭐하냐 진짜? 뭐하냐 카밀? 맞으실 뻔. 와우. 리산드라 마무리 해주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, 헤카림 형 시원한데?
만찬을 즐길 시간이군.
오우, 트위치 포지션 봐라. 시원한데? 보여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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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뭐야. <laughs> 어, 저게 죽어? 어, 저게 트위치가 죽네? 신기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이브가. 리산드라가 궁을 안 쓰고 죽긴 했는데. 맞아. 너무 좋을만하게. 끌면 일 킬, 끌면 일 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딜 빼? 어딜 빼요, 형들? 어딜 빼냐고. 오케이, 봐준다. 왠지, 왠지, 왠지. 나나, 나나나나나나나나나. <clears throat>
태초의 폭풍인
길게 가면 이즈 반역 백오십 넘긴다고요? 그거 넘겨도 저한테는 못 살아요. 넘겨도 어차피 저한테 두 방이에요, 두 방. 가자, 트위치. 가자. 보여주자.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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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 그렇지.
파괴했습니다.
와, 와, <laughs> 와. 이렇게 된다니까요, 이지는. 아시겠어요? 이 데스가 지금 의미가 있냐고요. 쳐보세요, 진짜로. 지금 달질 않으니까. 이거 보세요. 들어와. 어? 연계로 그냥 막 다 쳐버리고.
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잘하네, 우리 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근데 너무 조금 힘을 너무 줬나? 힘 저 너무 줬나요, 이거? 좀 죄송스럽네, 이거. 힘 너무 줬나요? 좀 뺄까요, 힘을? 음.
음, 너무, 음. 아니, 좀 무지결 좀 하지 말라고. 여기까지. 어려운 건 아니에요. 예.